오늘 그 일요일 돈복 터지는 호반에서 하게 되는 그 풍수기원 시작을 하겠습니다. 특히 그 내일이 그 황금 돼지날이기 때문에 사업하시는 분들, 일 등 그 로또 대박을 원하시는 분들, 커다란 그 재물의 발복을 원하시는 분들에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가운데 그 아주 그 강력한 또 커다란 의미 있는 그 길일이 되어줍니다. 그래서 내일 그 황금 돼지날 하게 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은 지금 접수 중입니다. 또 풍수기원에 그 참여를 하시게 되면 그 화요일 날 그 배송 예정인 그 스파로또와 그 즉석복권을 또 많은 분들이 또 받게 되실 텐데요. 그 속에 작년 그 십이월에 그 이십오억이 터진 이후로 지금 그 한참 그 대박이 무르익어가는 스파로또의 그 일 등 당첨자가 꼭 나오기를 또 기원을 합니다. 오늘 그 여러분들께서 그 하루 보내시면서 지금 제가 그 말씀드리게 될 이 세 가지 것 가운데 그 한 가지는 꼭 드시기 바랍니다. 그때 그 돈복을 크게 그 불려드릴 수 있습니다. 오늘 그 뿌리 깊은 돈복을 안내하는 그 무술일의 그 특징에 맞게 오늘 그 여러분들께서 그 당근을 그 드실 수 있다면 오늘 드시는 그 당근은 돈복의 재수 있는 그 활력을 또 몰고 옵니다. 또 오늘 그 여러분들께서 그 늘 드시는 거지만은 또 오늘 그 드시는 그 시금치는 돈복의 무한한 그 힘찬 성장을 견인을 하게 됩니다. 또 오늘 드시게 되는 그 고구마는 뿌리 깊은 이 재물운과 또 편재의 그 불러들임을 유도하기 때문에 주렁주렁 수확하게 될 그 재물운과 또 편재운을 강하게 그 암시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당근, 시금치, 고구마 이 세 가지 것 가운데 그 적어도 그 한 가지는 꼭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. 김분조님, 김분조님, 오늘 그 뿌리 깊은 돈복을 안내하는 그 무술일의 이 재정적인 기운이 가득한 이날 호반 물가에서 하게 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김분조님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을 또 크게 그 열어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재물의 그 견고한 그 증식을 돕는다고 하는 이 무술일의 그 기운이 가득 또 김분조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유리한 긍정적인 그 금전운을 크게 그 이끌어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분조님, 김분조님, 뿌리 깊은 그 돈복, 재물 증식의 그 기운이 이천이십오 년 그 푸른 뱀의 그 재물운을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김분조님 그 재정적인 상황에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, 오늘 그 재수 있는 그 무술일의 그 금전적 또 재정적인 그 기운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부산 사하괴정 사동에 살고 계신 김승호님, 김승호님, 오늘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무술일에 돈복 터지는 호반 풍수기원이 이천이십오 년 그 을사년 푸른 뱀이에 김승호님의 그 재운을 견고하게 또 증식을 돕는 그 작용으로 또 이끌어질 수 있기를 이 호반 자애로운 그 물가의 원력과 함께 재물운 가득 실린 이 호반의 그 물가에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승호님, 김승호님 하고 계신 그 체육센터 사업 크로스핏 롱스톤의 일취월장 지속적인 그 사업의 그 번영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자산의 그 안정감이 또 눈에 띄게 크게 그 증가한다고 하는 이 무술일의 그 재정적인 그 기운이 김승호님 그 이천이십오 년 그 을사년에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과 또 닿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승호님, 김승호님 하고 계신 그 체육센터 사업 크로스핏 롱스톤의 일취월장 사업의 그 번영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이천이십오 년 그 풍요로운 재물운의 암시가 돼주고 있는 재향 진문의 그 금조눈이 가득 펼쳐질 수 있기를 일 등 그 어로도 당첨 편재운이 항상 그 김승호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 오늘 그 풍요로움의 그 암시, 무술일의 그 기운에 담긴 그 재물 증식의 그 기운, 오행 그 토의 중첩으로 재물의 그 그릇이 재물의 그 발판이 커지는 그런 암시를 지닌 무술일의 금전적 기운을 담아서 김승호님의 재운 형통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하고 계신 그 체육센터 사업 크로스핏 롱스톤에 지속적으로 꾸준히 그 회원님들 그 증가할 수 있기를 사업의 그 지속 번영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박보경님, 박보경님, 오늘 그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재수 있는 이 풍수기원이 박보경님의 그 이천이십오 년 그 을사년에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을 크게 그 열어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박보경님, 박보경님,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이에 재향 진문의 그 풍요로운 재물운이 가득 펼쳐질 수 있기를, 귀인은 성취될 수 있기를, 일 등 그 어로도 당첨 편재운이 항상 그 박보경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, 오늘 그 무술일의 그 재정적인 그 기운을 담아서 박보경님의 재운 형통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이인숙님, 이인숙님, 오늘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그 무술일의 그 풍수기원이 이인숙님의 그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재정적인 그 윤택함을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, 오늘 그 돈의 그 방향성을 그 산만함이 아닌 응축되는 그 방향으로 또 이끌어준다고 하는 이 무술일의 그 기운을 담아서 또 이인숙님의 재운 번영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
일신봉청 이인숙님, 이인숙님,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뿌리 깊은 그 돈복을 안내하는 그 재물운이 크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이인숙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, 오늘 그 재물 증식의 그 기운이 강한 이 무술일에 금전적 기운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영보그로벌스 운영하고 계신 그 이수영님, 이수영님, 오늘 우리가 그 무술일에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호반 풍수기원이 이수영님의 그 이천이십오 년 그 을사년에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 또 윤택함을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이수영님, 이수영님 하고 계신 그 영보그로벌스의 그 공공기관 납품 크게 그 열릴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이수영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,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그 귀인작용 크게 그 비치는 푸른 뱀의 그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이 그 전개될 수 있기를, 오늘 그 돈의 방향성을 그 응축되는 그 방향으로 이끌어준다고 하는 무술일의 그 재물 증식의 그 기운을 담아서 이수영님의 이천이십오 년 재운 번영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주식회사 그 삼주 어페럴 운영하고 계신 권태원님, 권태원님, 주식회사 그 와이케이 오토모티브 운영하고 계신 권영호님, 권영호님, 권영재님, 권영재님, 오늘 그 무술일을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호반 풍수기원이 권태원님, 권영호님, 권영재님의 재운 번영을 크게 그 열어주는 그 계기가 되어줄 수 있기를, 이 호반 자애로운 그 물가의 원력을 담아서 금전운 풍요롭게 실린 이 호반의 물가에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재물의 그 견고한 증식을 또 크게 그 돕는다고 하는 이 무술일의 이 기운이 이 호반 그 물기운의 그 원력과 닿아서 권태원님, 권영우님, 권영재님의 재운대통을 또 크게 그 견인해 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권태원님, 권태원님, 권영우님, 권영우님, 권영재님, 권영재님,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이에 자산의 그 안정감을 크게 그 몰고 온다고 하는 이 무술일의 그 재정적인 그 기운이 재물운을 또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권태원님, 권영우님, 권영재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, 오늘 그 자산의 그 안정감을 무게감 있게 재물 증식으로 크게 그 몰고 온다고 하는 이 무술일의 그 금전적 재정적인 그 기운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특히 그 두 자제분들 그 권영호님, 권영재님의 이천이십오 년 그 푸른 뱀이의 지혜와 그 총명함을 겸비한 그 귀인이 되어줄 그 이성운의 그 닿기를, 귀인운과 그 이성운 또 결혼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
강희숙님, 강희숙님, 오늘 그 무술일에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호반 풍수기원이 강희숙님 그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을 또 크게 그 열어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강희숙님, 강희숙님, 뿌리 깊은 그 돈복 재물 증식을 크게 그 몰고 오는 그 무술일의 그 금전적 기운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이에 강희숙님의 그 재물운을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, 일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강희숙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, 오늘 그 오행 그 토의 중첩으로 인해서 그 재물의 그릇이 커져 있는 그런 그 재물 증식의 암시를 지닌 이 무술일의 금전적 기운을 담아서 강희숙님의 재운 번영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주설레님, 주설레님, 오늘 그 무술일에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호반 풍수기원이 주설레님의 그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이에 재정적인 그 윤택함을 크게 그 이끌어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주설레님, 주설레님, 재물의 그 견고한 증식을 가득 돕는다고 하는 이 무술일의 그 기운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이에 재물운을 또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, 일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주설레님 그 재정적인 삶의 또 행운으로 가까이 또 빈번히 그 성취될 수 있기를, 오늘 그 돈의 그 방향성을 산만함이 아닌 응축되는 그 방향으로 또 크게 그 이끌어준다고 하는 이 무술일의 금전적 기운을 담아서 주설레님의 재운 형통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김현선님, 김현선님, 오늘 우리가 그 무술일에 하고 있는 이 호반 돈복 풍수기원이 김현선님의 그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이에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 또 윤택함을 크게 그 가속시켜주는 그 계기가 되어줄 수 있기를 이 호반 자애로운 그 물가의 원력 앞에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현선님, 김현선님, 이천이십오 년 그 을사년 푸른 뱀이에 재향 진문의 그 풍요로운 재물운이 가득 펼쳐질 수 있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, 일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항상 그 김현선님 그 재정적인 삶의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, 돈의 그 방향성을 산만함이 아닌 가득 그 응축되는 그 방향으로 또 이끌어준다고 하는 이 무술일의 금전적 기운을 담아서 김현선님의 재운 대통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밑부 고객이 그 지속적으로 또 증가하는 그 푸른 뱀회가 또 전개될 수 있기를 사업 번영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
철원에 살고 계신 신현성님, 신현성님, 오늘 그 뿌리 깊은 그 돈복 증식을 암시하는 이 무술일의 그 재정적인 그 기운이 신현성님 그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을 크게 그 이끌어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신현성님, 신현성님, 오행 그 토의 그 중첩으로 인해서 재물의 그릇이 그 커져 있는 재물 증식의 그 암시를 지닌 이 무술일의 그 기운이 이천이십오 년 그 푸른 뱀이의 재향진문의 그 풍요로운 재물운을 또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항상 그 신현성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성취될 수 있기를, 오늘 그 실물 중심의 그 재정 환경에서 보다 그 실체감 있게 돈복을 크게 그 견인한다고 하는 이 무술일의 그 금전적 기운을 담아서 신현성님의 재운 대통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유지연님, 유지연님, 오늘 그 우리가 하고 있는 그 무술일의 돈복 풍수기원이 유지연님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풍요로운 그 재물운을 크게 그 열어주는 그 계기가 되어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유지연님, 유지연님, 자산의 그 안정감을 크게 그 무게감을 갖고 그 늘려준다고 하는 무술일의 그 기운에 담긴 그 재물 증식의 그 기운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이에 유지연님의 그 재물 증식을 크게 그 이끌어줄 수 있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유지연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, 오늘 그 실물 중심의 그 재정 환경에서 또 피부로 체감할 수 있는 실체감 있는 그 돈복을 크게 그 몰고 온다고 하는 이 무술일의 그 금전적 기운을 담아서 유지연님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이의 재운 대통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수원에 살고 계신 그 김미용님, 김미용님, 오늘 그 우리가 무술일에 하고 있는 호반 돈복 풍수기원이 김미용님의 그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 재정적인 그 윤택함 또 풍요로움을 크게 그 견인해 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비용님, 김비용님, 오늘 그 재물의 그 견고한 증식을 가득 돕는다고 하는 이 무술일의 그 금전적 기운이 이천이십오 년 그 푸른 뱀이의 재향 진문의 그 풍요로운 재물운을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김비용님 그 재정적인 삶의 또 행운으로 또 신속하게 또 빈번히 그 성취될 수 있기를, 오늘 그 재물의 그릇이 그 커져 있는 재물 증식의 그 기운을 가득 담고 있는 이 무술일의 금전적 기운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나재희님, 나재희님, 나자 재자 희자입니다. 오늘 우리가 그 무술일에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재수 있는 이 풍수기원이 나재희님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풍요로운 재물운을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
일신봉청 나재인님, 나재인님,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이에 재향 진문의 그 재물운이 크게 그 펼쳐질 수 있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항상 그 나재인님 그 재정적인 삶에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, 오늘 그 실물 중심의 그 안정감 있는 그 재물 증식을 크게 그 몰고 온다고 하는 이 무술일의 금전적 기운, 재정적 기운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무주에 살고 계신 그 허종숙님, 허종숙님, 오늘 그 무술일을 우리가 하고 있는 이 호반 돈복 풍수기원이 허종숙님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이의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을 크게 그 열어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허종숙님, 허종숙님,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이의 재물의 그 견고한 증식을 그 이끌어줄 수 있는 재물운이 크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항상 그 허종숙님 그 재정적인 삶의 재물 증식의 그 기운으로 또 행운으로 크게 그 닿기를, 오늘 그 무술일의 그 기운에 담긴 돈이 그 안정감 있는 그 증식의 그 기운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부평에 살고 계신 그 정혜경님, 정혜경님, 오늘 그 무술일을 우리가 그 호반에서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재수 있는 이 풍수기원이 정혜경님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을 크게 그 이끌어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정혜경님, 정혜경님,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이에 재물운이 또 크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정혜경님 그 재정적인 삶의 그 돈이 그 응축으로 또 연결이 될 수 있기를, 오늘 그 재수 있는 그 무술일의 그 기운에 담긴 재물 증식의 그 기운을 담아서 정혜경님의 이천이십오 년 재운 대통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특히 무엇보다 그 자제분 그 하고 계신 의류사업에서 온라인 또 오프라인 그 동시에 매출이 그 지속적으로 또 신장될 수 있기를, 사업의 그 지속적인 그 번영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한수구님, 한수구님, 김태영님, 김태영님, 오늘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재수 있는 이 풍수기원이 한수구님과 김태영님의 이천이십오 년 그 을사년 재물증식의 그 기운과 또 닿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크게 그 자산이 그 증가되는 그 푸른 뱀이해가 또 전개될 수 있기를, 오늘 그 무술일의 그 기운에 담긴 재물 증식, 재물 그 확장의 그 기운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 청 한수구님, 한수구님, 김태영님, 김태영님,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이에 재향 진문의 그 풍요로운 재물운이 가득 펼쳐질 수 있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항상 그 한수구님과 그 김태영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, 오늘 그 돈의 그 방향성을 산만함이 아닌 응축되는 그 방향으로 또 이끌어준다고 하는 무술일의 재정적 기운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이정옥님, 이정옥님, 이상준님, 이상준님, 오늘 우리가 그 무술일을 호반 물가에서 하고 있는 이 돈복 터지는 재수 있는 이 풍수기원이 이정옥님과 그 이상준님 그 재정적인 번영을 크게 그 견인해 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이정옥님, 이정옥님, 이상준님, 이상준님, 오행 그 토의 중첩으로 인해서 그 재물의 그릇이 재물 증식이 그 커져간다고 하는 이 무술일의 그 기운에 담긴 재정적인 그 기운이 이천이십오 년 그 풍요로운 재물운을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항상 그 이정옥님과 그 이상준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행운으로 가까이 또 신속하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, 특히 그 투자에서 커다란 그 수익이 또 실현될 수 있게 그 투자 수익운을 이 호반 그 자애로운 그 물가의 원력을 담아서 풍요로운 그 금전운 가득히 이 호반의 물가에서 이정옥님과 이상준님의 투자운, 편재운, 또 재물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대평동에 살고 계신 그 김광식님, 김광식님, 오늘 그 무술일을 우리가 하고 있는 호반 돈복 풍수기원이 무술일의 그 기운에 담긴 그 재물 증식의 그 기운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이에 김광식님의 그 재운 번영을 또 크게 그 이끌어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광식님, 김광식님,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이에 재향 진문의 그 풍요로운 금전운이 가득 펼쳐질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김광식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, 오늘 그 돈의 그 방향성을 산만함이 아닌 보다 그 응축되는 그 방향으로 크게 그 이끌어준다고 하는 무술일의 그 재물 증식의 그 기운을 담아서 김광식님의 재운 대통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특히 무엇보다 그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그 김광식님에게 우호적인 귀인작용으로 귀인운 크게 그 미치는 귀인운 활성화돼 줄 수 있기를, 이 자애로움 가득했던 이 호반의 물가에서 무술일의 그 기운에 담긴 금전적 기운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